안녕하세요. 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영상 현대차 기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기아차하고 다르게 지금 많이 갔죠. 예. 지금 제가 볼 때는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얘는 일단 월봉을 먼저 볼게요. 월봉. 예. 월봉으로 보게 되면 얘는 여기 라인이죠. 예. 24만 9천원. 예. 여기 24만 9천원까지도 종가상으로 지금 넘어섰죠. 예, 넘어섰기 때문에 얘는 좀 이제 쉬어야 되지 않을까. 예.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것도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제 적삼병이 나왔죠. 예, 적삼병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한 주나 두 주 정도는 쉬어야 될 것 같고, 그러는 취지에서 올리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라인이 돌파할 때가 지금 요 20만원대가 되거든요. 어떤 대형주든 20만원대 사가지고 20%가 정도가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예. 매도를 해야 되고, 일봉으로 봐도 지금 보게 되면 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만약에 현대차를 가지고 있다라 그러면 일단 목요일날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종가로 아마 매도를 했을 텐데, 우리 구독자분 중에 매수하고 있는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제가 볼 때는 얘는 최소한, 예, 여기 11선이죠. 예, 11선. 물론 5선까지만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고, 예, 아니면 11선. 예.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내일이죠. 내일 이제 얘가 갭을 뜨게 되면 11선까지 다 해야 되고, 갭을 안 뜨면은 5일선 지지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한번 구경 삼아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영상을 찍은 거고, 일단 현대는 매도 포지션을 갖는 게 맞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이제 여기서 좀 조정 받았다가, 예, 여기까지를 조정 받을지 아니면 요 라인까지만 조정을 받을지는 뭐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정오점을 보러 가는 차트는 맞습니다. 아, 나는 뭐 중간에 매도하고 그런 게 그냥 갈까봐 겁나 그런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일단 단기적으로 보는 분들은 일단 매도가 맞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기아도 볼게요. 예, 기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매수를 했었던 종목이죠. 예. 요 20선 라인에서 매수하신 분도 있었고, 아니면은 요 날이죠. 도찌 나올 때, 예. 여기가 언제죠? 1월 26일 날 도찌 나올 때 매수하신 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일단은 요 라인 근처에서 웬만하면 그냥 매도를 다 시켰습니다. 예, 매도를 시키고 이제 요날 매도하신 분들도 있죠. 요날은 이제 저도 요날 매도를 했고요. 일단은 이제 모든 대형주는 고점을 돌파해서 20선 정도, 20% 정도 수익이 나면 10% 정도의 반매도, 20% 정도는 웬만하면 전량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예. 대형주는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하고, 얘도 만약에 이제 조정 구간을 준다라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 얘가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이 장대 양봉의 반이죠. 예, 반 정도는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봐야 되는데 얘가 일단 주봉상 좋지 않은 주봉이 나왔죠. 적삼병을 만들지 못하고 하락 장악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락 장악형 비스무리한 모양이 나왔습니다. 아니면은 이 장대양봉을 3등분 해가지고, 예, 3등분 해가지고 뭐 지금 건드렸죠. 예, 건드렸기 때문에 요 라인부터 다시 갈 수도 있지만은 일단 일봉으로 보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게 ABC가 다 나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예, 제가 볼 때는 일단 일봉상 눌림목 매매를 원하시는 분은, 예, 최소한 요 라인이죠. 예, 요 라인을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예, 요 라인. 예, 요 라인을 선을 그으면 10만 1,000원에서 10만 2,000원 정도. 예. 만약에 난 기아를 매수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10만 2,000원 정도. 예. 예를 들어서 뭐 A, B, C 정도로 해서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라 그러면 좀 이제 나는 조금 야수의 신병을 가졌다 그런 분들은 요 갭 있죠? 예, 갭 하단. 예. 요 갭 하단에 매수하셔도 조금 매수하는 겁니다. 이때는. 예, 이때는 조금 매수를 해보고, 아니면은 아예 통으로 저 위에를 아예 돌파할 때 매수하는 방법. 아셨죠? 기아를 매수를 기다리는 분들은 일단 10만 2천원 정도 내려온다라 그러면 한번 좀 더 빠진다고 감안하고, 예, 20선 단다라고 생각하고 매수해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요 갭 라인 있죠. 예, 갭의 상단, 예, 밑에 갭의 상단에 매수해 볼 수 있고, 아니면은 맨 위에 통으로 12만 1000 얼마죠? 여기가 12만 1300원을 아예 돌파할 때 매수하든가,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예. 기아 자동차를 노리고 있는 분들은 서두를 필요가 하나도 없다. 예. 일단 더 지켜보시고, 그냥 간다 그러면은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되고, 내려온다 그러면 10만 2천원이나 10만 2천원이나 여기 갭라인까지도, 예, 기다렸다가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예. 자, 현대차 기아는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